안녕하세요, 반지하공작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전에 했던 도면 그리기 이 탄인데요. 이전 시간에 제가 좀 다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미리 만들어둔 도형입니다. 뭐 모양은 여러분들 그냥 참고만 해주시고 여러분들 편한 모양대로 만드셔도 돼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좀 비대칭이 되도록, 저번에는 너무 도형이 대칭적이어 가지고 이렇게 차이를 잘 몰랐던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그거에 관해서도 좀 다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텍드로 도면 열어주시고요. 이쪽에서 불러올 오브젝트 선택해 주시고 불러오기. 자, 여기서 하나 그때 설명 안 드렸던 부분이 투상도 선택법입니다. 투상도가 이제 크게 일각법과 삼각법이 있습니다. 지금 보면 first angle, third angle이 있는데 이제 일각법이 기본 형태예요. 이 상태에서 위랑 오른쪽을 눌러보겠습니다. 저희는 분명 위를 눌렀는데 이쪽에 보시면 어때요? Bottom, 아래라고 뜨죠. 이쪽도 오른쪽, 오른쪽인데 실제로는 left, 왼쪽이 떴습니다. 이제 이게 왜 이렇게 뜨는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저희가 투상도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각법과 삼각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기준을 나눕니다. 물체를 기준으로 나눴을 때 이쪽이 일, 이, 삼, 사가 돼요. 일각법은 지금 보면 위죠. 이렇게 제가 위에서 바라봤어요. 바라봤을 때 보이는 이 면 있죠? 이 기준면. 이 기준면에 어떤 형태로 이 도형이 비치고 있을까요? 보면은 이 bottom처럼 이렇게 돼 있고 동그라미만 돼 있겠죠? 이쪽 부분 보시면은 요 비대칭적인 이쪽 부분은 이 아래에서는 안 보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쪽 오른쪽에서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쪽 면에 맺히는 모양, 이쪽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 비대칭되는 이쪽 부분이 보이질 않고 그냥 이렇게 사각형만 뜨는 겁니다. 이게 일각법이에요. 그럼 삼각법은 물체가 이쪽에 있다고 가정했을 때 보이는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투상도는 삼각법으로 그려요. 저희가 이거를 삼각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바꾸면은 요 체크 방향도 바뀌었죠? 풀어주고요. 위 하면은 top, 오른쪽 하면 라이트, 정상적으로 뜹니다. 다시 쓰리디 모양도, 그 다음에 이쪽 숨은 선 보기입니다. 지금 보시면 요 도형이 이쪽 안쪽에 이렇게 관통이 되어 있는데 안 보이죠? 이거를 보기 위해서는 이쪽 투상도를 눌러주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데이터, view하고 데이터 왔다 갔다 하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데이터에서 하드 히든이 있습니다. Hide hidden line True 해주면은 이렇게 뜨죠. 그리고 이 선의 두께 정도는 저희가 바꿀 수 있는데요. 이렇게 눌러주고 View에서 내려보면은 선 두께를 이렇게 직접 바꿔줄 수 있습니다. Hidden, hidden의 두께 조금 키워볼게요. 일 정도 키워봤습니다. 두꺼워지죠? 네, 히든 라인을 조금 얇게 할게요. 영 점 이 정도 얇게 하고, 그 외에 바깥 선도 조금 줄여줄 수 있어요. 그냥 영 점 오 정도 해주면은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비교를 해보면은 선의 두께가 다르죠? 이렇게 누르고 두께 바꿔주고, 누르고 두께 바꿔주고. 이제 그 다음에 해칭을 한번 해볼게요. 해칭은 원래 이제 이전 시간에 단면도 그렸을 때 그 단면도에 잘려진 부분을 이제 메꿔주는 게 해칭인데요. 이걸 눌, 다시 이쪽 top을 눌러주고 단면도 그리기. 이제 여기서 저희가 이전에는 뭐 위로 하든 아래로 하든 무슨 상관이냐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이제 그전에는 좌우 대칭의 상하도 모양이 똑같아가지고 차이가 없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한번 아래로 잘라볼게요. 아래로 자르게 되면은 어떤가요? 이쪽 구멍이 뚫려 있는 부분이 반대죠? 다시 재설정해서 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로 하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뜨죠? 이제 이런 차이가 왜 생기는가 하면은 저희가 이렇게 생긴 도형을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래서 위로 돼 있을 때에는 이 도형에 잘려진 단면이 그대로 이렇게 떠요. 그러면은 이거를 아래로 자르게 되면은 아래로 잘려진 부분이 이렇게 뜨는데, 그러면은 왜 모양이 똑같지 않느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요 원점 좌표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 원점 좌표에 따라서 회전을 하다 보니까 이게 뒤집어져 가지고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르는 방향에 따라서 원하는 모양이다 아니다 싶으면은 재설정해서 원하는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자르는 방향을 바꿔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하게 되고, 여기서 이전에는 저희가 색깔만 바꿨었죠? View에 가서 색깔을 바꿨었는데 이쪽 자체를 아예 그냥 false로 해주세요. 그럼 색깔이 없어져요. 이 상태에서 해칭을 넣어야 되는 부분을 누르고 해칭을 눌러주게 되면은 해칭이 들어갑니다. 이쪽도 해칭을 넣어줄게요. 이 상태에서 이쪽 보면 단면도 누르면은 이렇게 해칭이 떠요. 해칭의 색깔을 지정을 해주고요. 해칭의 스케일 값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스케일을 바꾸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간격이 바뀌어요. 옆에 있는 건 촘촘하고 이쪽은 간격이 넓죠. 그 다음에 이쪽 아래 것도 마찬가지로 바꿔줄게요.
빨간색, 스케일. 그 다음에 해칭에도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첫 번째 것만 한번 바꿔볼게요. 이쪽에 데이터 보면은 hatching 패턴을 눌러서 크로스, 아니면 여러분들 아무거나 눌러보셔도 돼요. 크로스 열기 하면은 이렇게 크로스로 바뀌게 되죠. 원래 이 해칭 패턴이라는 거는 그 물체의 재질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어요. 이 중에서 골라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전 시간에 안 했던 걸 하나 해볼게요. 이쪽 보시면은 부분 확대도가 있어요. 일단 확대할 도형을 선택합니다. 이걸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고 부분 확대도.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뜨죠? 지금 보시면은 요 원이 요 사각형에 딱 들어맞는 사이즈예요. 지금 보면은 아무것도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이 원 안에 지금 아무것도 없어서 그렇습니다. 여기서 디테일 이쪽에 내려서 데이터에 가셔서요. 뭐 위에 엑스, 와이 이런 거는 그냥 이 좌표예요. 어디다 놓을지 뭐 적당한 데 놔주시고요. 이거를 맨 처음에 이쪽에서 사각형의 크기를 한번 줄여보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detail area, 이 detail area의 크기 조금 크기를 줄여볼게요. 오 정도로 크기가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이쪽 앵커 포인트를 이쪽으로 옮겨 볼게요. 먼저 X를 한 마이너스 십오 정도 하고 그 다음에 Y를 한 오 정도 올리면은 여기 중앙에 왔죠? 그럼 이 부분이 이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할 거는 부분 확대도, 확대도를 그리려면은 확대할 부분을 지금 이런 방식으로 지정을 해준 거고요. 여기서 베이직에 보시면은 스케일, 확대하는 값을 지정해 줍니다. 한 세 배 정도 확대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부분을 세 배 확대해서 보면은 이런 모양을 그려진다 라고 그려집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이제 어떤 분 요청으로 투디에서 뭐 해칭이라든지 중심선, 그 다음에 수문선이 그려질 수 있는지 뭐 그런 걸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좀 알아봤는데 투디에서는 안 되더라고요. 투디에서는 지금 이 해칭은 가능합니다. 방법도 똑같아요. 그 이외에, 그 이외에 뭐 중심선 아니면은 수문선 이렇게 그려도 이제 저희가 이걸 수문선이라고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예를 들어서 점선이라든지 중심선은 뭐 일 점 사 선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바꿔줘야지 되는데 여기서는 그런 건 다 해줄 수 없어요. 지금 보시면은 살 두께밖에 바꿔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오토캐드처럼 외곽선은 초록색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수문선은 뭐 점선으로 그리고 뭐 어느 부분은 두께를 좀 두껍게 줘서 차이를 주고 그런 식으로 바꿔줄 수가 없어요. 오토캐드처럼 이렇게 투디 도면을 만들어줄 수는 없습니다. 이 점은 조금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번 시간에 중요한 거는 투상도를 그릴 때 일각법으로 그릴지 삼각법으로 그릴지 선택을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이 선의 두께 조절해 줄 수 있고, 숨은 선을 활성화시켜 주면은 이렇게 숨은 선이 자동으로 그려집니다. 그리고 부분 확대도, 그리고 이렇게 해칭하는 것까지 해보았습니다. 이상 반지하 공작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